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몽땅이었습니다. 파이트! 안녕하십니까, 몽땅입니다. 2025년 키보드 엑스포, 네, 이번에도 제가 또 찾아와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작년에는 사실 초대를 받지 못하고 이제 티켓을 구매해서 왔는데, 이번에는 감사하게도 KC에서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또 유튜버로 오게 됐습니다. 유튜버. 1년 만에 돌아와서 되게 감회가 새롭고 좀 기분이 좋습니다. 또 이제는 어떤 게 바뀌었는지, 이번에 또 국제적인 업체가 좀 많이 참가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 한번 살펴보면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이곳이 바로 행사장 입구입니다. 이번 키보드 엑스포에서도 작년과 같이 들어갈 때 선물을 나눠줬습니다. 이렇게 QR코드를 찍으면 바로 현장에서 주셨고요. 이 선물은 블루 티켓을 사신 분들에게만 지급이 되고 GNK 포인트 키캡뿐만 아니라 스위치 키링, 테스트 스위치, 볼펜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몽땅님 이거 봐라요? 이거 불 들어온다요.
이렇게요? 이게 지금 레코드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부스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KC, 여기 엑스포를 주최한 KC입니다. KC에서 저를 초청해 주셔서 여기 또 올 수 있게 되었고, 작년에는 이틀 해서 사람이 좀 더 북적한 느낌이었으며, 이번에는 3일 나눠서 좀 더 쾌적하게 구경할 수 있는.
아니, 주최자를 해보고 지금 이렇게.
개빡셌겠다. 진짜 고생하셨겠다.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 사실. 이게 그 아까 입장할 때 이제 블루 티켓 사신 분들 GNK 이렇게 참여 업체 로고로 해서 만든 거거든요. 포인트 키캡, 코아쿠도 있고 KC도 있고 시리아님도 있고 민사님도 있고 델라키도 있고. 여기 노리 키보드 제가 또 리뷰를 했었죠. 바닥에 이제 스프링에서 스프링 쇼바 같은 그런 느낌. 이벤트가 11만원. 반값 할인이네, 반값. <laughs> 그 다음에 TGR 리눅스 콜라보해서 돌리스, 아까 그 돌리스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건 것 같아요. 근데 이쁘다. 네. 사브레, 4GT 사브레, 4GT라고 키보드를 만드는 단체가 있습니다. 부산에 계신 분들인데 GT인 분이 4명이라서 4GT래요. 이렇게 부메랑처럼 나온 키보드가 있어요. 공제를 KC에서 하고, 코끼리, 예, 뒷판이 코끼리인 거예요. 코끼리. 네, 여기 꼽힌 스위치가 캔디레드, KEYNETIX 캔디레드. 어제 찍다가 되게 반가워서 GNK도 판매하고 있고, 저기 아티산 키캡도 있어요. 우리 옛날에 기억나? 우리 옛날에 여기서 KC 사장님이 이거 뭐 설명해 주셨잖아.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루버스 스위치. 이거 TGR 레나, 루버 제인, 루버아쿠, 코아쿠 시리즈 컬러별로 있어요.
여기가 zfrontier 맞는 것 같아요. zfrontier라고 중국 이제 큰 vendor가 있어요. 이제 이 전체 부스를 다 빌린 거예요. 그리고 여기 여러 업체들을 다 데리고 온 겁니다. zfrontier 인스타그램 follow하면 keycap 이거 준대요. 어제 보여드렸던 거. 네, 이런 이벤트까지 하고 있습니다. 판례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는데, 판례가. <laughs> 요즘에 게이트론이 자석축이 되게 인기가 많습니다. 다 자성축이네요.
네, 마그네틱 축입니다.
네. 아, 요즘 게이트론은 자성축 위주로 좀 개발을 많이 하는 편인가요?
저 요즘 시장에서 다 발로란트랑 CSGO 하는 FPS 게임을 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아, 중국 안에서도 자성축이 지금 인기가 수요가 더 많아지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프로 선수들이 다 지금 사용하고 있으니까.
아, 옛날에 자석축 처음 나왔을 때는 사실 키감이 별로였는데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아, 감사합니다. 키리에티브 비캣. 네, 키리에티브 여기 그 지온인가 스웩에서도 팔거든요. quality가 괜찮네요. 이 컬러 되게 이쁜데요. 이중사출인데 둥글둥글하게 되게 생겼어요. 이거 예쁘다요. 이거 예쁘다. 네이프, 여기는 네이프 is brand name 네이프.
Yeah. Yeah, we made the keyboard.
아, 키보드가 네이프 거래요.
对。
오.
Yeah.
여기 나옵니다.
The media control and the voice control.
오.
Three button.
Three 버튼 사이드에 이런 터치식 그 기능이 있네요.
Yes.
다 예. 여기 밀키웨이 어제 봤는데 밀키웨이, 예. 밀키웨이 유명하잖아요. 밀키웨이가 여기 그 스웩에서 파나 지온에서 파나 하여튼 둘 중에 하나 파는데 밀키웨이도 있었습니다. 예.
좋다.
여기 초스폭스 저희 키네틱스에서 판매하고 있어요. 극지오.
아,
예. 아, 얘가 사막여우고 얘가 설여우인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얘가 레오 그건 거였어요.
레오 80.
레오 80. 예. 그리고 이거 새로 준비하시는 40 배열 키보드 같아요. 이거 마이파이님이 좋아하시겠는데. <laughs> 그리고 이건 키톡이라는 keycap 브랜드, 누피 keycap이랑 아이큐니스도 키톡에서 만든대요. 그거 만든 거였구나. <laughs> 나 몰랐네요.
세라이.
그리고 세라키 유명하잖아요. 세라키는 워낙 유명해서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예. 처음에 컬러가 좀 이렇게 한정적으로 막 이런 단색 컬러였는데 점점 이렇게 문양까지 좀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오시도 keycap 회사예요. Keycap 잘 만드는 회사. 이게 알루미늄처럼 보이게 하는 플라스틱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오지 키보드도 오시드 그래서 만들었어. 오지.
뭐지?
이거 그 라테크 형님 유튜브에서 봤어요. 오. 약간 중국 키보드는 이런 다양한 약간 시도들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게이트론은 근데 이런 것까지 준비했네요. 이런 거. 제가 어제 말했던 것처럼 중국에서 번역하셔서 만들면 딱 이 기본 폰트. 가달론이 뭐예요? 가달론. 게이트론. 아, 게이트론은 번역했는데 가달론. 아, 이런 게이트론 가달론. 요즘에 근데 full 알루미늄이 약간 대세긴 한가 봐요. 다 알루미늄이네. 옛날에는 약간 알루미늄이라고 해도 이렇게 겉에만 합판은 플라스틱, 그래서 반쪼가리 알루 이런 게 많았어요. 얘도 아이큐니스도 이렇게 full 알루 만들었네요. 완전 묵직한. 컨셉이 되게 특이해요. 뒤에도 다리가 있는 것처럼.
와, 다리가 이렇게 있구나.
네.
TUT, 네, 펑키스에서 팔고 지온에서도 파나? 그럴 거예요.
Did you come yesterday?
예, 자, 알았어요.
Yeah, I saw you.
아,
You guys can choose one as a gift.
Can I get?
Yes.
아, 또 이게 선물도 주십니다. 선물. 이게 유명하죠, 이거. 이것도 유명하고, 그리고 이거 요거트. 이게 한참 그 우리나라에 인기 많았었죠. 아, 핑크색 신제품인가 봐요, 이거. 여기 이제 meletrix. This switch. 예. 둘 다 magnetic.
이게 팔각이에요.
아, 그런데 팔각이네, 팔각.
네, 어지.
Wobble 거의 없는.
네.
WS, 아, 우키에서 만든 magnetic, 이거 게이트론 이거. 어제 라테크 형님이 이거 wobble 없다고 좋다고 하셨거든요. 확실히 근데 땅땅하네요, 이거 자석축 키보드 치고는. 아, 방금 상자에서 이거 꺼냈어요.
아, 오케이.
아, thank you. <laughs> 7키. 이거 KEYNETIX 판매하고 있는 거죠.
아,
여기 meletrix 줌 시리즈, 줌 75 티가랑 줌 65. 오, 뒤에 지파네요. 여기 불이 들어오네요. 네. 줌 tenkeyless 다이나?
Show the difference.
아, 키, 예. 타입하면 키가 나옵니다. 아, 돌아간다는 말씀이시죠? 안에. 네. 아노도 지금 핑크 되게 이쁘네요. 여기 이제 오스메 디자인이 너무 cute, 이쁘다.
또 마음에
색깔이 너무 배합이 이뻐요. 스티커 받았어? 개구리와 펭귄. 근데 한글 폰트 작업은 누가 했을까요? 이 오스메, do you have a Korean staff in 오스메? How do you make Korean font design Korean?
디자인.
Google Font.
아, 구글 폰트 그냥, 아, 구글 폰트 넣으셨구나. Hi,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왔어요, 또 왔어요.
네. 어제 라이브 방송했는데, 네, 사장님 너무 인상이 좋다고.
아, 네. 아, 네, 네.
네, 네, 봉투 이 클라우드 나인도 만들고 엘리시움 이 뒤쪽에, 예, 이 뒤쪽에 10시간 동안 맞죠?
아, 맞아. 10시간 약간은
얼마나 디테일하냐면 여기
나 못 본 거예요.
아니 그렇게 설명하셨어. <laughs> 헤븐도 하셨어. 헤븐도 그레이 스튜디오도 하고. 여기는 JTK 옛날에 엄청 유명했었거든요. GMK랑 그게 잡아먹긴 했지만 JTK 사장님도 들고 있더라고요. 스웨그키에서 판매하는 여기 오울랩.
아,
근데 제품이 더 많아졌네요. 아, 이게 어제 보면 키보드 하나밖에 없었는데 갑자기 많아졌습니다. 오울랩에서 파생된 게 이제 QK랑 네오죠. QK 네오. 좀 이제 오울랩이 고가 라인이면 얘들은 이제 입문기들 네오랑 QK. 근데 요즘 네오가 너무 잘 나와서 이제 네오쿠 구리 합판 또 나오고 QK 앨리스 이제 반으로 된 거 앨리스 별도 나오고.
아, 했어요.
네, 이게 완전 가성비가 말이 안 되는 quality 더 좋은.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자, 이제 여기는 SR 인더스트리와 리눅스, 제가 좋아하는 시리아님과 린사님이 계신 곳입니다. 부스 두 개, 하나를 두 개, 두 분에서 같이 쓰시고요. 이쪽에는 시리아님이 이제 제작하신 키보드들이 쫙 있고, 제가 리뷰했던 토막도 있어요. 토막 79. 네. 이번에 새로 나오는 라인들은 다 여기 배치해놨습니다. 브릭 60 소리가 굉장히 묵직해요. 근데 이게 타건음이 사실 잘 녹음이 안 될 것 같아. 하부 쪽이 무게가 엄청 강해서 딱 그냥 스위치 소리만 나는 것 같아. 울림이 거의 안 느껴집니다. 브릭 60 포인트가 여기 LED, 이 스페이스바 밑쪽에 LED가 있어요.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내가 리뷰했던 지브라 이렇게 있어요. 저기
I want to run the red
이겁니다. 이거 토막 tenkeyless 라이트. 따로 tenting이 없어요. 무게도 가볍습니다. 좀 가볍게 입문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토막 tenkeyless 라이트 group buy 진행 중. 브링 60도 그렇고 지브라도 그렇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장님 사랑합니다.
You got what I need.
이게 브링 6, 브링 tenkeyless 몬체르뱅 토막 79. 그리고 여기 린사님의 키보드도 있습니다. 24년 돌고래, 여기 베젤이 넓은 큰 고래도 있고요. 아, 진짜 오래된 키보드 몽타주도 있습니다. 풀 배열 돌고래입니다. 돌고래 맥스라고 하는데 예, 풀 배열 좋아하시는 분들 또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 오르카도 있어요. 오르카. 린사님은 고래를 참 좋아하셔. 이것도 크레센트라고 얼마 전에 60 배열 새로 나온 키보드거든요. 크레센트. 린사님 키보드는 항상 이제 키보드 하시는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어서 나오는 것마다 항상 잘 나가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린사님은 키캡까지 제작하십니다. 린키캡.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유명합니다. 여기서 현장에서도 판매를 했다고 해요. 여기 저번에 Keyfam이라고 저번에 아키페에서도 참여를 했던 한국에 있는 네이버 카페, 여기 많은 유저들이 있고 그 유저들이 키보드를 전시한다고 여기도 그 엑스포에 참가를 하셨어요. 그래서 유저들 키보드 전시하고 나골님이 키보드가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그 신기한 키보드, 고가의 키보드도 다 전시해놨습니다. 저번에는 키보드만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런 artisan keycap, 여기 또 봐야 될 거, 여기 오로시라고 제제벨라님께서 하시는 키보드 여기 palm rest, 나무 원목 palm rest랑 뭐 전시대, 그다음에 여기 데스크 선반 다 원목으로 만드신 겁니다. 또 여기 Keyfam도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랑 여기 나우걸님 유튜브 구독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거 한 번 더 누르면 구독 취소가 되거든요. 한 번 더 누르겠습니다. 아, 나이스! 1등입니다. 마음속에 1등. 예, 스티커 받았어요. 네, 그리고 오드아이 이중사출 키캡도 여기 전시해놨고요. 구매도 할 수 있습니다. 사이버보드 다 고가의 키보드들. 여기 헨토치님의 키보드 TX60PC 엄청 옛날 키보드. 화이트님의 키보드인데 사각 레스는 뭔지 모르겠어. 뭐 매트리스 MI2K 이거 이번에 한 거 100만원 넘는 키보드. 레고 키보드, 레고. 비빙급 꼽아서 자극적이지 않아서 시끄러운 데는 잘 소리가 안 들립니다. 케네틱스에서 만든 켈빈도 있어요. 상님 키코아쿠. 네, Keyfam의 키보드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일이 설명하기에는 분량이 조절이 안 될 것 같아서 오드아이도 있었고 좀 신기한 키보드들, 유저들 키보드들 때문에 개성이 강한 키보드들이 좀 많았습니다. 다음에 또 Keyfam 뭐 meetup이나 그런 게 있으면 진짜 오셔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GR과 싱가 키보드입니다. 굉장히 고가의 고급 키보드인데 행사장 들어오자마자 바로 볼 수 있게 전시해놨어요. 이렇게 유니콘이라고 되게 유명한 키보드고요. 또 유니콘인데 다른 시리즈 뭐 뒷판만 이렇게 이게 patina에서 되게 컬러가 쨍쨍하게. 작년에는 사실 키보드 들어온 지 너무 오랜만에 들어와가지고 키보드 정보가 별로 없었잖아요, 사실. 그래서 이게 뭐 느낌이 어떻다 이렇게만 얘기했는데 이제 이 키보드 종류를 좀 알다 보니까 정보가 있으니까 좀 더 즐길 수 있는 느낌? 옛날에 코하쿠 이런 거 봐도 그냥 코하쿠 키보드가 좋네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이 감성, 이 가격 그 가치를 아니까 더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이렇게 코하쿠 잉어가 있어요, 뒤에 잉어. 여긴 TGR 라인이네요, TGR. 여기 또 보면 TGR C 핑크라고 돼 있네요. 뒷판이 되게 용 같다고 해야 되나? 또 이게 TGR 제인, 이번에 루버스 디자인이랑 콜라보해서 만든 루버 제인이라 부르고, 오, 야미. 싱가 키보드의 루버 하쿠, 코하쿠랑 루버스 콜라보해서 만든 건데 이거 내가 샀어. 100만 원 주고 샀어요. 저는 그레이 컬러 샀는데 잘 산 것 같아요. 이거는 핑크 컨셉의 비럽 하쿠입니다. 신기하죠? 엑스포 구석 쪽에 영재 컴퓨터가 또 있습니다. 영재 컴퓨터가 이번에 엑스포에 참여를 했는데 좀 키보드도 이번에 사이클 7 유명하거든요. 사이클 7. 근데 이거를 영재 컴퓨터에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딱 여기 들어오자마자 제일 눈에 띄는 게 이거 컴퓨터인데 상어입니다. 상어. 다들 처음 들어오자마자 이거 멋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신발 컴퓨터도 있어요. 신발 컴퓨터. 와, 이 감성이 진짜 죽여줍니다. 컴퓨터도 요즘에 데스크 캐리어로 좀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이런 RGB 좀 신기한 게 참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SPM, 요즘에 키보드 굉장히 활발하게 신제품 개발도 하고 키보드를 잘 만들고 있는 곳 중 하나입니다. SPM. 지금 줄 보시면 굉장히 줄이 길어요. 제가 시간 관계상 제가 여기 들어가지 못할 것 같아요. 대충 설명하자면 P06이라고 신제품에서 황동 무게추랑 서스 무게추 두 가지 버전이 나왔는데 굉장히 타건음이나 타건감이 묵직하더라고요. 키네이션이라고 비선 스위치를 전시해놨습니다. 여기 키네이션 and 비선 same brand?
Yeah, the Keenation is a sub brand from the Bison.
Sub brand.
Yeah.
키네이션이 서브 브랜드고 비선이 주 브랜드가 합니다. 이렇게 약간 파생된 브랜드 같아요. 다산 코퍼레이션. 아, 발키리 키보드 유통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컨셉에 충실한 발키리 키보드가 있습니다. 또 여기는 그라바스타라고 외계인, 저 보시면 외계인 형상을 모티브로 해서 키보드를 좀 만들었어요. 우리나라 유튜버 분들도 많이 리뷰를 하셨고 뭔가 외계적인 우주인 같은 그런 키보드에 다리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제가 엑스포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부스가 두 개가 있었는데 무용지용이랑 여기 우추 클럽? 약간 일본 그 가게 마켓처럼 꾸며놨어요. 그래서 데스크 패드 같은 것도 팔고 여기 여러 가지 굿즈, 뭐 키보드에 관련한 굿즈를 막 팝니다. 스위치 가방 이런 거. 아, 키캡을 파는 거네. 키캡. 저 이런 오스메처럼 아기자기하게 디자인을 해서 파는 그런 업체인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또 에코도 있는데 저번에 아키팩 오신 것처럼 부스를 또 이쁘게 꾸며놓으셨어요. 따로 이벤트도 진행하시고 그래서 줄이 너무 깁니다. 그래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제가 insert 몇 개 찍어놔서 어떻게 되는지 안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큐센도 또 이쁘게 꾸며놨습니다. 근데 분량상 넘어갈게요. 네. 각종 스위치나 키보드도 많이 팔고 있어요. 젠키 저번에 우리 아티산 케케 만든 거 기억나? 똑같이 여기 체험할 수 있게 참여를 하셨는데 내가 어제 insert 찍는데 여기 젠키에서 너 작년에 온 사람 아니냐고 물어보더라고. 나를 기억하고 계셨어요. Hi.
기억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주화이 JK. 네.
한국에서 이 전시를 통해서 처음 출시하는 제품이고요.
네.
Magnetic 키보드만, 네, magnetic 키보드만 출시하고 있고, 모델명은 저희가 지금 큐브 60으로 해서 이 제품이 출시가 되고요.
아, magnetic 키보드만. 네. 모델명이 뭔가요? 큐브. 네. 네.
네, 슈퍼카 느낌으로 나오게 될 거고,
슈퍼카 D102, 102 쪽.
네, 102쪽.
네.
네.
되게 좀 디자인이 <laughs> 좀 혁신적이네요. 다 도전적인 디자인이 많네요.
네.
네.
이쪽은 다 알루미늄 재질인데 여기가 스테인레스, 통 스테인레스 스틸이에요.
네. 아, 서스로, 네.
네.
와, 서스 자석축이 벌써 이제 나오네요. 아연 합금이요? 아연 합금.
네, 아연 합금강.
와, 오, 되게 묘하게 생겼다. 네. 그 다음에 제이웍스. 제가 어로지 아조스 옛날에 리뷰했던 거 기억하세요? 그게 이제 여기 제이웍스 우리나라 유통사입니다. 어로지 키보드, 글로리어스 키보드를 들고 오는데 full 알루 버전 키보드가 나왔다고 해요. 원래는 아조스가 상판이 알루고 하판이 플라스틱이었는데 전시를 해놨습니다. 네, 또 여기는 바로 저를 많이 챙겨주시는 바로 사장님이시네요. 네, 여기는 스위치도 굉장히 많고요. 바로 쟁반 저것도 되게 좋거든요. 색깔별로 다 있고. 그리고 제가 여기서 바로에서 제일 기대가 되는 게 여기 자석축 tenkeyless 버전이 있어요. 보통 자석축 키감이 별로 안 좋은데 저거는 일반 기계식 키보드처럼 키감이 좋더라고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딱 그런 키감입니다. 아직 출시는 안 했고 출시 예정이라고 해요. 또 바로가 여기 시두 키보드를 담당해서 또 한국에 들어오시거든요. 바로 사장님 화이팅! 다대신, 여기 다대신이라고 여기는 키보드 업체가 아니고 키보드 만드는 공장입니다. 업체들에서 여기 이제 디자인을 해서 여기 만들어 달라고 맡기기도 하고, 요즘에 개인적으로 custom 하시는 분들 혼자서 디자인을 해서 자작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 주문해도 이제 만들어줘서 이번에 엑스포도 여기 참여하시고 이런 샘플들을 좀 전시하려고 나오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 다대신이 왜 유명하냐? 정말 잘 만들고 그 CNC 가공 그 기술이 좋다고 해요. quality가 좋다고. 그래서 유명합니다. 다대신.
다음은 에포메이커입니다. 저도 리뷰를 많이 했었고 자주 이제 연락을 많이 주시는 업체인데 그래서 보니까 또 반갑네요. magnetic 키보드를 위주로 많이 개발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에포메이커가 이포메이커냐 에포메이커냐 이게 반반 갈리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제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원래는 이제 외국어로 발음할 때는 이포메이커도 되는데 한국에 들어올 때 에포메이커로 공식 명칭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에포메이커라고 부르면 된다고 합니다. 에포메이커.
Where you been? Running from things that you know.
이쪽 라인은 약간 keycap 모아둔 라인입니다. 간단히 그냥 설명하면서 지나가도록 할게요. 기키 아틀리에도 아키페에 참여를 했었죠. 이런 귀여운 keycap들이 있고요. 뭐 사셨어요? 메이 이거 메이
As if hope was a
기키 아틀리에 안에 러브 아, 산하 브랜드예요.
산하 브랜드.
러브 휘슬. 이거 fuck you로 날리고 여기 얘가 fuck you로 하고 있더라고. 아마 이건 탐나네. 이거는 이런 건 좀 탐나는 거 봐.
제가 제일 잘 나갔어요.
아, 그래요? <laughs> 이쪽은 어제 찍었는데 여기 디자이너분들 일단 앉아 계시더라고요. keycap 만드시고 디자이너분들. 여기 또 도트크래프트도 있습니다. 도트크래프트 토이캡. 아, 이건 같이 쓰신 거나 부스를 같이 쓰시나 봐요. 이 귀여운 여기 도트킹. 여기 artisan keycap 유명합니다. 여기가 아까 제가 부스 제일 잘 꾸며놓은 것 같다고 하는 부스거든요. 무용지물. 뭔가 여기 좀 트렌드하지 않아? 여기 봐봐. 뭔가 인스타그램처럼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어요. 어떤 브랜드인가 했는데 키링 커스텀 판매하는 것 같더라고.
오.
저거는 여긴가요?
네, 그쵸. 아무래도 승질 나올 때 있다 보니까 XX로 대체해서.
네. 아. <laughs> 화날 때마다 누르는 건가요?
네, 그렇죠.
키보드보다는 좀 더 아이템 같은 느낌 맞지? 그래서 접근하기 쉬운. 그리고 여기는 나몽아트, 그 유명한 나몽아트입니다. 루돌이가 굉장히 유명하고요. 또 그 에디션이 많거든요, 루돌이가. 어제 샤인스루 루돌이가 있었는데 나몽아트 사장님이 QC에 되게 민감하시다고 해요. 그래서 QC, 그런 quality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다고 합니다. 자, 여기는 샌던아트입니다. 샌던아트. 샌던님이 하시는 데고요. 무마니 뭐 이런 다양한 캐릭터가 많아요. 또 여기 샌던아트는 여기 부스 말고도 artisan 체험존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직접 체험할 수 있게 또 만들어놨고, 또 대표작들을 사이드에 전시를 다 해놨어요. 아, 여기 또 델라키가 있어요. 델라키. SKT1 artisan keycap을 제작한 데가 델라키입니다. 근처에 여러 브랜드를 같이 나오신 것 같아요. 델라키랑 아까 말한 그 artisan keycap SKT1.
It was dark for a while, but
그리고 여기 어키스, 알루미늄 keycap 혹시 인스타에서 본 적 있어? 요즘에는 antique한 저 느낌을 많이 살려서 하더라고. 뭐야? 뭐 하는 거야?
Morning always. It was dark for a while, but I can see the light. Lost my heart for a while, but now I'm feeling Right. Hold your hope in the trial until you leave the night.
여기 raffle 이제 여기 추첨하는 곳인데 작년이랑 좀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작년에는 그 응모권을 응모함에 넣는 형식이었는데 이제는 QR코드를 찍는 형식이 바뀌었더라고요. 근데 중복 참여가 안 돼요, 이번에. Blue 티켓은 아마 20장이고 yellow 티켓은 10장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알아서 잘 분배해서 하시도록. <laughs> 힘들다. 자, 오늘 이렇게 엑스포를 한 번씩 다 돌아봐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어제부터 와서 간단하게 업체별 영상을 좀 찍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좀 자세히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키보드가 너무 많아요. 설명을 다 드리면 영상 길이가 막 한 1시간 넘어가기 때문에 저도 힘들고 보시는 분들도 힘들기 때문에 줄일 겁니다. 그래서 좀 만약에 업체분들 뭐 편집이 되는 경우가 있으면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laughs> 분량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좀 작년이랑 좀 차이점이 느껴진다면 이번에는 중국적 업체들이 많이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국제적인 그 키보드 흐름을 좀 알아볼 수 있어서 좋았고, 또 작년보다 이벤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엑스포 전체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들도 있고 각 업체마다 각 브랜드마다 따로따로 여기 인스타 follow 이벤트나 뭐 약간의 참여.
네, 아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편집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 편하게라도 편집해보겠습니다. 또 엑스포에서 저 마주쳐서 이제 인사 먼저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힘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몽땅이었고요. 저는 그러면 내년 엑스포 또 있겠죠? 네, 내년 엑스포에서 뵙겠습니다. Bye!